토지경계침범으로 인한 건물 철거 청구 가능한지, 그리고 그것이 권리남용에 해당하는지에 대해서 문의를 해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작은 주택을 구입하여 이를 철거한 후 새로 건물을 신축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. 최근 신축 건물을, 어, 건물 신축을 위해 측량을 해보니 옆집 건물이 제 소유 토지를 약간 침범하고 있었습니다. 측량 결과 영 점 오 제곱미터를 침범하였습니다. 많은 면적은 아니지만 그 토지 부분을 돌려달라고 하고 싶습니다. 옆집 건물에 대한 철거 청구가 가능할까요? 하는 문의를 해주셨습니다. 다른 사람이 귀하 토지의 경계를 침범하는 경우에 그 경계를 침범한 건물의 철거를 구할 수 있는 것이 원칙입니다. 다만 권리의 행사는 무제한 허용되는 것이 아니고 일정한 제한이 따르게 됩니다. 이 사건에서 귀하의 건물 철거 청구가 권리남용에 해당하는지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. 권리남용이란 외형상으로 권리행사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에 있어서 권리의 공공성, 사회성에 위반하는 것으로 정당한 권리행사로 인정될 수 없는 행위를 말하고, 권리행사가 권리남용에 해당되려면 주관적으로는 그 권리행사의 목적이 오직 상대방에게 고통을 주고 손해를 입히려는 데 있을 뿐 행사하는 사람에게 아무런 이익이 없는 경우이어야 하고, 객관적으로는 그 권리행사가 사회질서에 위반된다고 볼 수 있어야 합니다. 영 점 오 제곱미터의 토지를 반환받기 위해서 상대방 소유의 건물을 철거하는 것이 용인될 수 있는지, 영 점 오 제곱미터가 귀하 토지의 이용을 위해 필수적인 것인지, 영 점 오 제곱미터 토지의 가격과 철거되는 건물의 효용 상실 정도를 고려해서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. 유사한 사례에서 법원은 영 점 오 제곱미터의 토지를 인도받기 위한 이 층 건물 일부 철거 소송에서 권리남용이라고 판시한 경우가 있었습니다. 따라서, 어, 철거 소송은 되지 않는다고 보여집니다. 다만 이러한 경우에 일정 부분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